차가운 밤이 조금씩 풀려가네. 입김 사이로 작은 약속들 보이네.
넘어질 때마다 남은 이 먼지 털어냈어.
사랑하는 순이에게
오늘도 나를
잘 도착하게 해주세요.
공격은 새벽 네 시에 시작된다. 모두 준비하라. 네, 알겠습니다. 이중대는 좌측에서 적을 포위한다. 명령대로 실행하겠습니다. 좋아. Team, these routes are our lifeline. We hit the flank here, secure the objective. My finger shows the path. Precision and speed are key. Execute.
선장님 중대 위로 보고!
네네, 대장님. 아직 나가지 마.
천천히 아주 천천히
두려움에 굴하지 않겠다. 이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줄 것이다. 조용히 전진. 알겠다. 안개가 걷힌다. 계속 간다.
버스 창가에 기댄 얼굴 하나, 흔들리는 길 그래도 앞으로만 가. 지워진 줄 알았던 어린 날의 그 꿈, 눈을 감으니 아직
적이 언덕 요새를 구축했다. 깊어진 적병사들이 이동한다. 위험하다. 전술적 분석이 필요하다.
정장! 정장씨! 어머요! 방학이야! 와서라! 야! 홍매! 오, 대형기지 반경대! 아! 계속 쏴! 번들 봐!
나는 나를
헌더는 물러서지 않겠다. 네가 지킨 자리, 내가 끝까지 지킨다.
괜찮아, 민수. 내가 여기 있다. 알겠습니다, 대님.
다시 떠오르는 아침이 내 이름을 부르네.
조장님 빨리 위험해요! 알겠다, 가자!
흔들려도 괜찮다고 떨린 채로 가보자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우린 우리를 믿어가.
텅 빈 방 안에
대위님, 괜찮으십니까? 움직일 수 없다. 잡...
불도 하나 없이 낡은 의자 위에 우리 계절 앉아 있네.
이철수. 장교님, 이 이병이 전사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쪽 부상자들 먼저 처치해! 대위님, 버틸 수 있습니까? 계속해, 의무병.
말을 덜 남긴 편지 같은 오후 접히지 못한 채로 가슴만 구겨지네.
Hang in there, Captain. Stay with me. Almost there.
슬픈 절로 조용한 피아노
괜찮아, 우리 딸. 엄마가 여기 있어. 무서워하지 마. 다 괜찮아질 거야.
네가 떠난 자리를 대신 울어줘. 입술 끝에 맴도는 그 이름 차마 부르지 못해서 혀는 떨리고 건반은
왜 날 잊었나?
이호투! 괜찮아, 여기 있어.
젖어가.
미디안이에 천천히 못해 괜찮아.
이제 괜찮아. 소연 씨, 유감스럽게도 검사 결과 좋지 않습니다.
사진 속
치료가 어려운 진행성 암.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 제발.
이젠 낯선
천천히 하나, 둘. 좋아요. 괜찮아요. 힘내세요.
한 장씩 떼어내다
괜찮아요. 다시 해보세요.
좋아요. 계속 가세요.
살아남은 자의 의무는 살아가는 것의 의미를 것이요.
손끝이
네, 이제 깨달았어.
그 깨달음이 당신의 삶일 것.
먼저 아파와. 잘 지내라는 가벼운 한마디가 이 밤엔 너무 무거워.
어, 해냈군요.
바닥까지 가라앉아.
아니야, 내 사랑. 걱정하지 마.
슬픈 절로 조용한 피아노 내 심장 박자에 맞춰 울어줘. 다시 돌아오지 않을 사람 그래 알고도 모른 척해. 음은 길어도 밤은 더 길어져. 혹시 문이 열리면 네 발소리는 아닐까. 혼자 숨을 죽이며 숨소리를 세어본다.
아들 미영아, 어서 와라.
슬픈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집에 왔습니다. 어서 오너라.
조용한 피아노, 다 말하지 못한 사랑 맡길게.